내가 발리 여행을 가기 위해 준비한 것들. 일. 이랬던 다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청담에 있는 여기 슬림밤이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원래도 얇은 편이긴 한데 뭔가 더 날씬한데 운동신경 좋은 개가 되고 싶어가지고 좀 더 어릴 때 해보는 거지 하면서 한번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간만에 자유가 된다고 이렇게 들떠요 제가. 화장도 이쁘게 하고 병원은 이렇게 뭔가 숲속과 네온과 모던함이 좀 공존하는 신비로운 분위기였고 인바디도 기록을 해보고 전체적인 내 몸 상태와 종아리 before 촬영을 하고 저와 원장님의 원하는 방향이 일치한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마취 크림을 바른 후에 엎어져서 시술을 받는 거죠. 종아리 직접 주사. 응, 아파요. 따끔. 저는 종아리 근육이 도드라져 보이는 근육형이어서 보톡스와 슬림밤을 같이 맞았어요. 무지 쫄보라서 엄살 엄살을 떨어가면서 맞았는데요. 큰 붓기는 하루, 작은 붓기는 이, 사 일 정도 걸리는 것 같고 확실히 종아리 근육을 평소에도 잘 써서 그런지 걸으면 피로감이 좀 있었어요.
보여요? 댓글 봐요?
그 후 대망의 이 주일 뒤 발리에서의 사진들 짜잔! 휘어진 정도나 튀어나온 부분들이 정리가 되니까 앉아서 찍는 사진들도 부담이 없어서 좋았어요. 병원 정보는 공개가 안 되지만 궁금하면 댓글 달아주신 분들 메시지 보내드릴게요.